평균 수명 증가와 출산율 감소로 세계 곳곳에서 고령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노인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는 어디이며 우리나라는 과연 몇 위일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5위에 랭크된 나라는 고대 그리스인이 만들어낸 신화인 그리스 신화와 제1회 아테네 올림픽이 열린 나라인 그리스입니다. 현재 그리스의 인구수는 전체 약 1114만 명으로 출생 인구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출산율은 1.3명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노인 인구 비율은 21.9%로 기대 수명은 80세를 넘는다고 합니다. 4위에 랭크된 나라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익숙한 자일리톨과 살미아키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맛없다는 사탕으로도 알려져 있는 핀란드입니다. 현재 핀란드의 인구는 554만 명이며 출산 인구는 꾸준히 줄어들어 출산율 1.7명을 유지 중입니다. 노인 인구 비율은 22.1%로 기대 수명은 81세를 넘는다고 하네요. 3위에 랭크된 나라는 2002년 한일 월드컵 박지성 선수의 기가 막힌 슛으로 승리를 쟁취하고 세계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사람으로 유명한 마젤란의 고향인 나라 포르투갈입니다. 현재 포르투갈의 인구는 1029만 명이며 2010년 이후로 인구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요. 노인 인구 비율은 22.4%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상태라고 하네요. 2위에 랭크된 나라는 피사에 있는 기울어진 탑으로 유명한 피사의 탑과 로마 제국 시대에 만들어진 원형 경기장인 콜로세움으로 유명한 이탈리아입니다. 현재 이탈리아의 인구는 6,039만 명으로 꾸준히 증가하였으나 최근에는 줄어드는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한 자국 인구가 줄어들고 외국 인구가 증가하는 중이며 출생률은 1.3명, 노인 인구 비율은 23%입니다. 1위에 랭크된 나라는 바로 초밥, 벚꽃, 애니메이션으로 유명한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의 인구는 약 1억 2,700만 명으로 28.4%가 노인 인구에 속하는데요. 일본은 이미 1970년부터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2006년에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여 세계에서 이 노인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각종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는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현재 노인 비율 15.1%로 2050년에는 우리나라가 고령화 1위를 예상한다고 하네요. 이상 쏙쏙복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